오, 너무 좋아요. 아, 펜싱처럼 찌르는 잽. 오, 저 맞으면 갑니다. 맞으면 가요. 양건이가 커가지고 안 맞는 거지. 왼손 훅 조심하세요. 왼손 훅. 양건이 왼손 훅 조심해야 됩니다. 오, 좋아요. 오, 좋아요.
나 쳤네.
레프트 바디 맞을 뻔했죠. 제대로 맞을 뻔했어요. 오, ducking 너무 좋습니다. Ducking에 이은 레프트 바디 조심해야 됩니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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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참이 온다. 그분이 오셨어.
좋아요. 흔들다가 반격해야 됩니다. 흔들다가 커버 잘하고 있다가 빵! 오, 좋았습니다. 애매할 땐 아예 붙어버려야 됩니다. 상대방 가슴까지 붙어버려야 돼요. 애매할 때는 들어가서 싸우세요. 들어가서. 그렇죠. 그렇죠. 아싸리요. 빠져, 빠지거나 들어가거나. 아, 양건이의 긴 리치를 지금 우리 민들레 선생님, 와우, 그걸 뚫고 들어갑니다. 와우, 저 overhand right 맞을 뻔했어요. 지금 맞았나요? 양건이 빠른 주먹 방어에 이어서 바로바로 반격 들어가네요. 자, 삼십 초. 얼굴 안 맞게 조심하시면서 주먹이 얼굴 앞에서 나가면 잘 안 맞습니다. 아래에서 나가면, 가슴에서 나가면 맞아요. 십 초. 오, 오, 너무 잘했어.